안녕하세요, 다시입니다. 오늘은 R53 미니 냉각수를 순환식으로 한번 교환해 보려고 해요. 드레인식으로 하기에는 코크도 없고요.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밑에 라디에이터 밑에서 배출되는 코크도 없는, 없을 뿐더러 위에 냉각수 넣는 부분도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냉각수 통을 활용해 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얘를 빼가지고 얘 쪽으로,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오면 되는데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정확하진 않아요. 원래 코크가 없는 차는 된다고 하긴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작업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파워 오일 통을 좀 빼내고 작업을 시작할게요. 빼냈고, 일단 일반 호스를 꽂을 생각이에요. 꽂아가지고 얘는 배출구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저기는 주입구, 여기는 배출구. 이렇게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쏟아지네. 쏟아져. 흰물이 나올 때까지. 그죠? 나오죠. 나오죠. 쫄쫄쫄 나오죠. 나온다. 계속 나오죠. 쫄쫄쫄. 더러운 물이 나와요. 응. 그 히터를 한번 틀어주겠습니다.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계속 넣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직은 더러운 물이 계속 나오네요. 아직 깨끗한 물이 나오지는 않네요. 그죠? 오랫동안 해야 되는가 봐요. 일단 많이 맑아졌죠? 맑아졌어요. 맑아지기는커녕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와, 물 많이 썼는데 그래도 이게 좀 맑아진 거예요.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직도 약간은 있어요. 나아지진 않았어요. 예전 물 보면은 많이 깨끗해진 게 보여요. 여기는 아직 녹색들이에요. 에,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어, 녹색은 아닌데 약간 검은색이죠. 근데 많이 좋아져 보이긴 한데 아직도 만족스러운 상태는 아니에요. 네, 색깔이 옆에 딱 붙여보면 알죠. 누리끼리 하죠. 어, 어느 정도 순환을 하다가요, 구십 도 이상 넘어가면은 여기로 나오질 않습니다. 아마 서머스탯이 열리는 것 같아요. 구십일 도 정도에 열리는 서머스탯이거든요. 그래서 구십일 도 열리면서 안에, 안에서 이제 순환을 시작하더라고요. 이쪽으로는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는, 어, 열이 나오기 전에 그때 순환하는 곳이고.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까지 하고 나서 이제 또 섞이고 또 빼내고 또 파트 이런 식으로 순환 작업한다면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하, 그래도 방법이 이거밖에 밖에 없지 않을까요? 일단은 한번 식혔다가 다시 한번 해보려고요. 그죠? 안에 이제 섞인 것 같아요. 부동액이 안에 거하고 섞였기 때문에 이제 밖으로 밀어내고, 맨 처음에 했던 작업은 밖에 있는 것들만 지금 라디에이터 있는 쪽만 이렇게 훑어낸 거고요. 이제 엔진하고 서머스탯이 열리면서 엔진 안쪽으로 돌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또 물이 좀 섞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이따 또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고여있는 구십 도가 안 되니까 이제 다시 나오기 시작하네요. 고여있던 물들이 나오네요. 통에 있는 물이 맑습니다. 거의 된 것 같아요. 이것도 거의 맑아요. 비웠는데 더 맑죠, 아까보다. 그냥 맹물이에요. 이 정도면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맹물이에요. 약간 띵 뛰는데 맹물이에요. 오늘 저는 이 준비한 물은 다 세정할 때 쓰려고 해요. 멈춰도 될 것 같긴 한데, 어, 준비한 물은 다 쓰려고요. 최대한 뭐 씻어봐야죠.
자, 이 정도면 만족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순환식으로 하면은 많이 드네요, 부동액이. 이 정도면 많이 진해졌죠, 그죠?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얘랑 별반 차이 없는데 좀 더 진하긴 한데 보세요, 그렇게 차이 없잖아요. 만족하시죠. 이 정도로 그냥 정지하겠습니다. 일단 지켜볼게요.